포스코건설과 인천YWCA, 인천지방경찰청과 인천운전면허시험장과 함께하는 두근두근 드라이빙은 다문화 가족 여러분들의 운전면허 취득을 돕는 무료 온라인 교육 홈페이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운전면허 취득의 전 과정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곳 인천 운전면허 시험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외에도 스물여섯 개 시험장에서 학과 시험과 신체 검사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각자의 집과 가까운 곳에 와서 시험을 보면 되겠죠? 자, 그럼 학과 시험을 치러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운전면허 시험장에 근무하는 허원과장입니다. 지금서부터는 자동차 운전면허 취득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 교통안전교육은 지정된 교통안전교육기관으로부터 한 시간을 받으셔야 하며 받으실 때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신 후에 신체검사를 받으셔야 하는데 이때 약간의 접수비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응시원서, 증명사진, 신분증을 가지고 학과시험을 접수한 후에 시험을 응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학과시험은 총 사십 문제로 모두 객관식이며 합격 점수는 이 종은 육십 점, 일 종은 칠십 점이고 학과시험 접수는 응시원서 칼라사진 삼 매, 신분증을 소지하고 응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학과시험에 합격하신 분은 다음 단계로 기능시험 접수를 하시게 되며 준비물로는 응시원서와 신분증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기능시험을 보게 되는데 기간은 학과시험 합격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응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필기시험 합격일로부터 일 년이 지나면 학과시험을 다시 응시해야만 하므로 반드시 일 년 이내에 기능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기능시험에 합격하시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연습면허를 발급받아 이 연습면허를 가지고 도로주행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도로주행 접수이며 응시원서에 연습면허를 반드시 부착하고 신분증을 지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도로주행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합격 점수는 칠십 점 이상입니다. 합격하시게 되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본 면허를 발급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운전면허 취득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학과 공부는 개인적으로 문제집 또는 어플을 이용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화이팅!